수많은 제보가 있지만 8개 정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는 현우야, 원호는 바지를 타이트하게 입는 걸 좋아하는데 원호는 혈액순환이 잘 되는 편인가요? 요즘에 타이트하게 안 입는데요. 근데 TMI 이거 어려운데? 근데 뭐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펌핑도 잘 되고 몸도 잘 커지고 하는 것 같아요. 네, 혈액순환이 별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잘 부어요. 네, 감사해요. 원호가 자주 사용하는 카톡 이모티콘은? 이거 핸드폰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핸드폰 그냥 기본 뭐 강아지 이런 거 하는 것 같아요. 뭐 여러 개 많이 지금. 아, 주원이는 그 꿀 알아요? 이거 있고, 형원이는 그 머리 이렇게 된 근육맨 뭔지 알아요? 안 돼요. 이거는 제가 죄송합니다. 그냥 강아지 이런 거 잘 하는 것 같아요. 강아지 그 개, 제이지 아니 말고 그 뭐죠? 아, 프로도. 응. 아, 어렵다 <laughs> 이거. 무스카시. 난. 셔누 오빠, 원호 오빠는 모르는 원호 오빠만의 버릇이나 습관이 있다면 뭔가요? 원호 오빠는 모르는 원호 오빠만의 버릇이나 습관이 있다면 뭔가요? 원호가 모르는 원호의 버릇이나 습관은 아마도 뭐 놓고 다니는 거? 예전에 제가 한번 그 원호랑 저 뭐 누구 나왔어요? 그 강남역 그 나이키 큰 매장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원호랑 쇼핑을 하고 그리고 커피숍을 갔어요. 커피숍을 갔다가 이제 나왔는데 쇼핑한 걸 거기 두고 온 거지. 이거는 원호가 알면 챙겨오겠지. 근데 모르는 습관이잖아. 두고 오는 게 모르는 습관이다.
아유, 어렵다. 셔누가 보기에 원호가 가진 귀여움은 무엇인 것 같나요? 그리고 원호랑 결혼하기 위한 조건이 있다면? <laughs> 원호가 가진 귀여움은, 이것은 뭐 귀엽다라기보다 그 눈웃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는 항상 눈웃음이 귀엽다고 뭔가 얘기를 했었는데 제 스스로. 근데 가끔 이제 웃는 거를 보면은 이게 굉장히 뭔가 그 깨끗한 그런 뭔가 해맑은 느낌이. 누구세요? 아, 오케이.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저렇게 웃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했던 적이 있어요, 문득. 그리고 원호랑 결혼하기 위한 조건이 있다면 너무 운동 얘기만 하나? 뭐 같이 운동하는 뭐 사람, 아니면은 뭐 원호의 음악을 좋아해주는 사람, 내지는 뭐 닭가슴살을 잘 삶아주는 여자. 잘 왜 웃어요? 아무튼 그런 여자야. 뭐 건강을 잘 챙겨줄 수 있는 그런 여자들, 아분들. 원호 오빠가 맏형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있나요? 소년우 잘생겼다. 뭐 가끔 이렇게 애매한 순간들에서 좀 많이 결단을 좀 해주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얘기할 때나 이럴 때 맏형처럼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죠. 뭐해? <laughs> 아, 네. 몇 개 했어? 많이 했어 벌써? 알겠어. 아, 어렵다. 네. 원호가 요즘 자주 쓰는 감탄사는? 감탄사? 자주 쓰는 감탄사 뭐가 있어요? 오! 이거. 오! <laughs> 이렇게 웃는 거. 이 정도? 갓셔누 넘넘 갓셔누 좋아해. Question. 원호가 최근 운 일은? 와, 언제 울었지? 가장 최근에 운 거는 그 드라마라마 1위 했을 때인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나서 울 일이 없었어요. <laughs> 네, 그러네요. <laughs> 네.
네, 뭐 슬프거나 뭐 그래 뭐 여러 가지 뭐 컴백도 하고 좋은 일이 있긴 있었는데 뭐 그냥 잘 지나갔네요. 원호의 잠잘 때 자세는 무엇인가요? <laughs> 오늘 잠잘 때 자세, 아, 이거요? 이거 질문하신 분 혹시 여기 계시나요? 아, 이게 뭐 집이니까 뭐 상관없잖아요. 뭐 집에서 뭐 여러분들 그 혹시 그 천지창조 벽화 아세요? 그 이제 막 그 근육맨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하는 거. 근데 원호 그 침대가 하얀색 시트에 그 하얀색 이불이에요. 근데 이제 뭐 이제 시트 그 이불을 이렇게 잘 가리고 이렇게 근육진 몸으로 이렇게 자고 있는 거 보면 천지창조가 생각나기 그지 없더라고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여러분. 잠시만. 셔누짱 부탁해요. 원호가 응원하는 야구팀이 있나요? 없으면 다른 스포츠. 원호가 응원하는 야구팀은 없는 것 같아요. 다른 스포츠 뭐 축구를 옛날에 좀 좋아하긴 했는데 요즘에는 이런 스포츠에는 크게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냥 이제 운동하고 어떻게 하면 잘 되고 이제 뭐 그런 <laughs> 것들에 관심이 좀 있지, 스포츠에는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이게 좀 시시했으니까 하나 더 해볼게요. 아, 어렵다. 내가 잘 모르는 건가? 마지막 질문이야. 원호의 핸드폰 배경화면은 달이에요, 달. 네. 아이폰 기본 배경화면 있는 그 달. 네. 저는 그 샀을 때 그대로, 네. 그 뭐지? 파란 색깔 이렇게, 네, 파도. 네. 이상 원호의 TMI를 소개하는 셔누였습니다. 아, 이게 또 오늘 다 끝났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또 기다리시고 뭐 사인 받고 긴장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뭐 이래저래 하시느라 너무 고생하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皆さんお疲れ様です. 그리고 그거 뭐 끝나고 뭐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뭐 이거 주웠는데 이거 하고 갈게요. 고맙습니다.
세상에.
기름진 거 말고. 기름진 거.